안녕하세요. 신재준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벨튀라는 벨 누르고 튀자라는 병맛 게임인데요. 이 게임은 벨을 누르고 튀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실제로 하면 불법이죠. 법, 법, 범죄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지 마시길. 게임만 재미랄 뿐. <clears throat> 실제로는 저 하지 않습니다. 아이고, 무슨 일이에요, 학생? 억지 이사 와서 똑 돌리러 왔어요. 아, 아이고, 고마워요. 마침 배가 고플 참이었어요. 이 사람 친절한 것 같아서 다행이다. 잘 부탁드려요, 아저씨. <clears throat> 다음날. <clears throat> 으아, 개시심해. 자차니까 지루해 못 살겠네. 그래, 이사도 왔으니까 장난을 쳐볼까? 장난을 친다고? <clears throat> 아, 여기 화장실이야. 누구세요? 숨자, 숨어, 숨어, 어디 숨어, 여기 숨어. <clears throat> 어떤 자식이 벨 누르고 튀었어! 히! 어떤 놈인지 모르겠지만 그 자식 내가 반드시 죽여버릴 거야! 후. <clears throat> 갔나? 내가 잘못 본 건가? 저 아, 아니면 저 아저씨가 이중신경가? 근데 이거 개, 개꿀잼인데 한 번 더 할까? 아니, 아니, 얘, 미, 얘 미친 사람인가 봐. <clears throat> 튀어. 누가 정말 피아노를 막아놓은 거야? <clears throat> 뭐야? 저 아저씨 계단에 못 내려오는 건가? 아무래도 다시 올라가서 벨트를 해야겠다. 아, 얘 정상이 아닌데? 못 참다고? 이런 미친. 오, 왜 이렇게 느려? <clears throat> 벨트가 충족이 됐나봐. 어? 뭐야? <clears throat> 언제 나왔어? 아, 뭐야 저게? 너 너무 무서운데 저 게임. 아니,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야겠다. 기다려. 그리고 어, 이렇게 뛰, 튀는 거야. <clears throat> 복도에 왜 더 커진 것 같지? <clears throat> 저건 나도 모르지.
이야, 어, 달려봐라. 어! 아니, 숨 멈췄다고. 어, 이야, 난 간다. 난 간다. <clears throat> 여기, 어? 여기서 한번. 근데 왜 그대로지? 뭔가 수상해. 어, 왜 안 나오시지? 포기하신 거 아닌 거 같은데? 어! 맞잖아! 여기 몰래 튀어나오잖아. 이씨. 포기하신 건가가 아니고. 여기서 또 나. <clears throat> 뭐야 저건. 아니 이걸 어떻게 깨라고요. 여기서 저장. 여기서 이렇게 튀면 된다. 인테리어 했냐? 이요. 어, 야. <clears throat> 어? 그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. 벌 삼 년 동안 벨튀를 했다고? 얘 미쳤나? 삼 년 동안 어떻게 벨튀해? 하라고 지쳤나 본데 아저씨. 아저씨 지쳤나 봐. <clears throat> 이제 지쳤어. 자부림도 사라진 거 사이 쳐도 라그 라고 네 라고 할 줄 알았나 이 자식아! <clears throat> 이날만을 기다려왔지. 까 제발 살려주세요. 으, 에, 아, 아. <clears throat> 여, 여긴 사후세계. 내 인생 최대의 실수가 바로 벨트를 끊지 못한 거였어. 여러분, 벨튀는 나쁜 겁니다. 저 아저씨 만나기 싫다면 벨튀를 하지 마세요. 벨튀를 하지 마시면 벨튀 하면 저 아저씨가 잡으러 갑니다. 아, 진짜 교훈적인 게임이었어. 아, 오늘 벨튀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정말 재밌었는데 옛날에 이거 한 사람 후회가 되겠네요. 저는 벨튀를 해본 적이 없어서 벨튀를 안 하고 싶거든요. 왜냐, 왜냐 그 범죄라, 범죄라서. 그래서 끝내기에 사과하기로 좋겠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오늘은 여기까지. 재밌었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들 안녕.